뭐 그대로 오신, 그대로, 그대로. 지금 그대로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 이마에는 뭐예요? 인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새 이름이 딱 이렇게 있겠죠. 요한계시록 그렇게 말씀이 있어요. 자, 자, 그럼 예언을 봅시다. 예언. 예언이라고 하는 말씀은 전달의 방식, 커뮤니케이션. 전달하신 방법, 첫째는 음성과 언어로 우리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과 우리는 분명히 다르죠. 생각이 다르신데 우리에게 그만큼 낮아지셔서 오셔서 우리 언어로 그렇게 하나님 기록하게 하시고, 어, 우리 알아들을 수 있도록. 우리가 성경을 기록한 사십 명의 모든 성경 기자들이 뭐라고요? 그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다. 그들의 언어로 들은 거예요. 다 언어로 듣고 그를 기록한 거죠. 예. 다른 어떤 무슨 모르스 부호로 하나님께서 하신 게 아니라 친히 그 언어로, 예, 언어로 말씀하셨어요. 예. 또 이제 신약, 신약에는 또 헬라어로 또 이렇게 신이 말씀하셨어요. 그 헬라어가 코이네 헬라어인데 그 코이네 헬라어가 이제 그 스트리트 언어, 그 당시 사용했던 언어입니다. 두 번째로 제비뽑기 뭐 이런 것들, 제비뽑기 그런 것도, 그런 걸 통해서 그 다음에 또 우림과 둠밈. 우림과 둠밈은 돌멩이입니다. 우리 우림은 여호와의 빛이란 뜻이고 또 둠밈은 하나님의 능력이란 뜻이에요. 여호와의 능력. 이 두 가지가 우림과 둠밈, 그 제, 제, 대제사장의 흉패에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주머니가 있었고 이 우림과 둠밈에 돌을 넣어두는 주머니가 있었어요. 그걸 가지고 이제, 어, 옳고 그름을 갖다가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알 때 사용을 했었어요. 예. 그 다음에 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리고 또 이상, 비전이죠. 환상이라고 말하죠. 예. 여러 가지 그런 사람이 분명하게 깨어있을 때 긴가민가 하는 그런 어떤, 어, 어떤 그런 뭐 비몽사몽하는 게 아니라 분명하게 깨어있는 상태에서, 예, 그거를 전하게 하셨다. 예. 이제 그거를 이제 우리가 알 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내적 조명이라고 그래요. 내적 조명이 뭐냐면 안에, 우리 안에 선지자들의 그 안에 그 성경을 기록하게, 기록하는 그 사람들의 안에 조명을 하셔서, 조명, 아까 일루미네이션이라고 그랬죠. 그 빛을 주셔서, 그 깨닫게 하셔서, 그렇게 해서 계시하셔서 기록하게 하셨다. 예. 그걸 이제 결국엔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렇게 말씀했다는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신약성경, 성령에 의해서.
감동하심으로써 그렇게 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그 이 땅에 오신 분, 성육신에서 오신 분이, 어, 로고시, 로고스로 계셨는데, 그 성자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곧 말씀으로 계셨죠. 그러니까 말씀으로 계실 때 이 땅을 창조할 때 그 말씀으로 창조하셨으니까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은 아들 안에서 창조하셨어요. 아들에 의해서 창조하셨으니까 아들이 창조의 사역에 참여하신 거죠. 그러니까 로고스의 그 말씀이에요. 그 로고스가 말씀입니다. 그랬는데 오신 이 땅에 성육신했어요. 그러니까 인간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어, 신성은 그대로 가지시고 인간의 인생을 갖고 신성과 인성, 하나님 되심과 인간 되심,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인간으로 오신 거죠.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오셔서 이제 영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어, 그렇게 하신 거죠. 예, 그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우리를, 어, 양육하시고 훈련하시고 연단하시고 교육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늘 거룩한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계신 거죠. 예, 그것이 이제 성화의, 성화의 그런 과-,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적. 어, 제가 이적은, 이적까지만 제가 좀, 좀 오늘 하겠습니다. 말씀이 하나님께 있어서는 중요한 게 있어요. 말씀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 말씀은 곧 하나님께 행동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으로 약속하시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것을 전제로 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는 약속을 할 때 많이 안 지키죠. 그러니까 마음 변할 때 빨리 가져가라고. 내가 이거 줄 테니까 가져가. 그러니까 어, 마음 변하기 전에 가-, 빨리 가져가. 이렇게 말하죠. 그건 자신도 못, 못, 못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언약의 말씀 주시면 반드시 지키시는 거죠. 자, 그러니까 곧 말씀이고 행위이고 행위가 곧 말씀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말씀과 행위, 그러니까 말씀은 그리고 또한 행위는 창조와 재창조. 맨 먼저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다 만드셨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를, 우리가, 우리가 개인적으로 태어날 때도 하나님 창조예요. 우리 창조의, 창조의 피조물이에요. 우리가 태어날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영, 영혼을 그 사람을 특별하게 창조해서 주시는 거고요. 한 사람 개인당 하나씩 영혼을 주셨어요. 우리가. 예. 우리가 생육법에 의해서 아버지 어머니 사랑에 의해서 생육법에 의해서 우리가 태어나지만 그 하나님 창조 역사예요. 그것이.
그래서 그, 그 다음에 이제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리가 우리가 거듭남을 통해서 우리가 재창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창조와 재창조 다 모든 것 다 말씀과 행위는 다 동일하게 거기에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적에 관한 성경 증거들, 성경은 외적으로 드러난 성경을 말할 때 이적이라고 말하고 또는 기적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예. 성경에서 그렇게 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 또 헬라어에서도 테라타라고 하는 말, 권능 또는 행사 이렇게, 예. 두나메이스, 또 표적이라고 말할 때 세메이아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자, 이런 말, 이런 단어들이 나오는데 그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가장 위대하신 이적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것은 이적이에요. 자, 오 분 전인데 여기, 여기까지만 공부하겠습니다. 그 특별계시 내용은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우리가, 어, 성경적 증거들은 계속 다 기록해 놨으니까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적과 이적의 그 시작과 기초가 뭐냐? 만물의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보존하신 거. 아까 말씀드렸지만 섭리도 이적이라고 그랬죠. 창조도 이적이고. 예. 그러니까 창조하시고 난 후에 하나님 그대로 놔두신 것이 아니라 섭리하시는 것을 통해서 계속 사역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적에 해당되는 거예요. 지속적인 사역이고 이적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이와 같이 특별하게 생각하면 할수록 우리의 믿음의 자세가 달라지는 거죠. 사역의 자세도 달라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땅의 모든 것들이, 창조된 모든 것들이 반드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루어지고 진행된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거역이 안 된다. 그러니까 어떤 해도 말이죠. 하나님의 뜻을 창조된 그 상태에서 섭리하신 모든 것을 거역하지 않고 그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대로, 그대로 있는 거예요. 행성으로 쓰는 거예요. 항성으로 쓰는 거예요. 항성으로. 그리고 지구가 행성인데 행성이 이렇게 지구와 자전과 공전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모든 질서를 유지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궁극적으로 그런 목적이 뭐냐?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이적을 통해서, 이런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 택함을 받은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 새 일을 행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것이 새 창조예요.
예. 이 땅에 있는 것은 모든 건 지나가게 되는 것이고 다시 새로운 것을 위해서 우리가 다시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예. 그 중심에 누가 있어요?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다시 예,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예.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최대의 이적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 중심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그래서 내 아버지 뜻대로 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씀을 내가 말한다. 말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절대적으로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 중심이었어요. 아시겠죠?
아멘.
그러니까 우리 또한 하나님 중심이라 해야 된단 말이죠.
아멘.
그런 이유가 거기 있어요. 타당성이. 그러니까 하나님 중심의 그런 계시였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계시는 그리스도 중심이에요.
아멘.
아버지는 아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장차 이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도 아들에 의해서 심판하십니다. 아들에게 모든 걸 맡기셨어요. 심판의 권한을. 그러니까 보좌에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그 이 장 이하에 보면 뭐예요? 어린 양이 보좌에서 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손에서 책을 취하시니라 그랬어요. 그 책이 뭐예요? 그 책이 심판의 모든 것을 기록한 것이 책이에요. 봉인되어 있었어요. 아들이 그 모든 것을 심판을 주장하시는 거예요. 아들에게 아버지는 그렇게 하시도록 그렇게 하신 거예요. 예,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에요. 모든 계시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보이게 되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결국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결국엔 회복되는 거, 아름답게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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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는 거예요.
아멘.
그 회복하는 것이 만물의 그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이 만물을 회복시키시는 거죠.
아멘.
그렇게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걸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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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가 이제 지금 일 분 전이니까 여기까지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나는.